안녕하세요. 차정헌 선생님입니다. 우리 저번 시간에 화산에 대해서 알아봤어요. 오늘은 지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진이라는 게 뭐죠? 땅이 크게 흔들리는 걸 우리는 지진이라고 하죠. 왜 흔들릴까요? 지구 내부의 에너지가 이렇게 쌓여오다가 어느 날 내부의 에너지가 분출하는 것, 그래서 땅이 흔들리는 걸 우리는 지진이라고 합니다. 지구 내부 에너지는 왜 갑자기 분출하는 걸까요? 그럼 내부의 에너지가 점점 쌓여오다가 어느 날 땅 속에 있는 지층들이 어긋나게 됩니다. 이 에너지가 갑자기 확 튀어 올라오면서 땅이 흔들리게 되거나, 아니면 땅 속에 있는 마그마들이 이렇게 갑자기 이동을 조금 하게 되면서 그 위에 있는 땅들도 같이 영향을 받아서 움직이게 되는 걸 우리는 지진이라고 하게 됩니다. 그럼 지진이 발생을 하게 되면 그 땅 속에 있는 지진이 발생한 지점, 거기를 우리는 진원이라고 합니다. 그리고 거기에 지표면까지 올라오는 거기를 진앙이라고 합니다. 이 진원부터 지진파가 이렇게 발생할 텐데 그 진앙이 되는 부분이 피해가 굉장히 심할 수 있겠죠. 지진은 크게 두 가지로 우리가 크기를 측정합니다. 첫 번째는 규모라는 게 있고요. 두 번째는 진도라는 것이 있습니다. 규모는 지진이 발생한 에너지를 얘기를 합니다. 그래서 이 규모는 거리가 좀 멀어져도 우리가 규모는 일정하다고 봐요. 에너지는 좀 일정하다고 봅니다. 예전에 포항에서 지진이 크게 일어나서 그때 5.8 정도의 규모가 일어났었습니다. 그게 포항에서도 5.8이면 서울에서도 5.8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. 규모는 거리에 상관없이 일정합니다. 규모 일정. 그런데 진도는 그 피해 상황을 얘기하기 때문에 가까울수록 피해가 크고 멀면 멀수록 피해는 약해지겠죠. 그래서 우리는 규모와 진도로 지진의 크기를 판단하고 얘기합니다. 차정헌이었습니다.